네, 안녕하십니까. 이천이십삼 년 일월 십칠일 셀트리온 점검하겠습니다. 자, 셀트리온이 어, 실적 전망치가 어, 다소 어, 조금 둔탁하게 나오면서 조정을 보이고 있네요. 어, 사 분기 실적에 대한 어, 컨센서스가 기대치에 못 미친다. 네, 사 분기 매출 오천육백구십억, 전년 대비 뭐 팔 점 오 퍼센트, 어, 영업이익 감소세, 램시마 유플라이마가 이제 성장을 주도할 것이, 이거는 이제 계속 얘기 나왔던 것 같고요. 네. 어, 영업이익이 십오 퍼센트 줄어든 천팔백칠십억. 예. 매출과 영업이익 모두 시장 예상치를 밑돌 것으로 보이지만 투자 의견은 buy와 목표 주가 이십사만 원. 지금 십육만 삼천오백 원인데, 그쵸? 예. 음, 삼 분기 일회성 미실현 수익, 사 분기 매출은 전분기보다 성장할까? 사 분기 전체 영업이익률은 미실현 수익 부재로 소폭 상승하겠지만 론제 위탁생산 물량으로 바이오시밀러 한정 이익률 하락할 것으로 추정한다. 네. 어, 램시마 아이브이 비중이 사십삼 퍼센트 수준 전망도 램시마 에스씨 유플라이마 공급 시작될 것으로 어, 확인했다. 이십삼 년은 어, 셀트리온 헬스케어의 성장 모멘텀을 램시마 에스씨 미국 유럽 플라이로 어쨌든 이십삼 년은 좀 좋을 것이다. 네. 전반적으로 이천이십이 년 때 뭐 거의 이제 숫자들은 이제 끝난 것 같고요. 예. 그로 인해서 주가가 어, 지금 이미 이제 조정받은 것 같습니다. 어, 이제 여기서 이제 더 큰 조정을 보이는 것은 앞으로에 대한 전망치가 더 나빠진다면 이제 좀 그렇게 될 수 있겠죠. 예, 이천억대, 이천억대, 이천억대. 음, 매출은 육천억대. 네, 헬스케어. 오천억대, 팔백억, 오천억대, 육백억, 오천억대, 팔백억. 예. 그러니까 이제 보시면 이제 셀트리온, 셀트리온 헬스케어의 어떤 이제 매출의 변화가 조금 이제, 어, 좀 뭐라고 해야 될까요? 이제 좀 플랫해지는 그런 국면인 것 같습니다. 네. 뭔가 이제 그 기술주들이 가지고 있는 어떤 성장주들이 가지고 있는 폭발적인 성장성은 이제 조금 지나간 타이밍인 것 같죠. 보시다시피, 예. 일 조에서 지금 삼 조로 가는데, 네, 이천십칠 년. 그럼 이제 이렇게 가버, 가버리면 이제 어느 정도 우리가 이제 실적 예상이 가능한 정도 수준으로, 뭐 매출이 십 퍼센트. 지금 삼바 같은 경우는 사천억에서 사조까지 열 배 성장하는 매출이 육백억에서 일조 천억으로 성장하는 이제 고성장을 보여왔죠. 근데 대신에 어 뭐 회사의 어떤 삼성그룹에서 적극적인 capa 증설에 대한 지원이 있었으니까 좀 그런 게 있는 것 같고요. 근데 결국 당기순이익으로 봤을 때는 팔천칠백억, 셀트리온 지금 팔천칠백억, 뭐 큰 차이는 없습니다. 근데 시총은 오십육 조 이렇게 셀트리온 합산하면 뭐 지금 삼십 한 오조, 그러니까 십, 이십 조 정도 높기 때문에 순 매출이나 영업이익 감안 합산했을 때 셀트리온이 가지고 있는 합산 순이익하고 비, 비교했을 때 뭐 큰 차이는 없는 것 같습니다. 그렇다면 뭐 앞으로 성장한다고 봤을 때 크게 문제는 없는 것 같고요. 이제 앞으로가 문제일 것 같습니다. 지금 셀트리온의 기술적인 부분은 어, 기술적으로 이제 차트상으로는 이제 조금씩 조금씩 더 좋아지는 것 같습니다. 저번에도 제가 한번 얘기 드렸는데, 이제 이렇게 횡보하고 이제 일목균형표 선행 스팬도 모이고 이동평균선도 모이고 이제 이백사십일 선이 한번 골든 크로스가 나왔죠. 여기서 백이십일 골든 크로스가 나왔습니다. 그리고 한번 눌림목을 주고 다시 이제 이 백이십일 선이 어, 지지를 받으면서 이제 꽈리를 이렇게 한번 틀고 플랫하게 이제 이렇게 어, 매집 구간이 좀 들어갈 수 있습니다. 횡보 구간이 좀 들어올 수 있고, 그러다가 한번 툭이라고 이제 얘기 드렸는데, 이, 그 툭이 이 툭 정도까지는 아닌 것 같고요. 지금 이 저점이 한번 이탈되는, 어, 뭐 이 저점으로 가는, 뭐 도대체 왜 떨어지는지 모르는 툭이 한번 나올 수도 있지 않겠나라는 게 제 개인적인 그냥 과거의 주식 투자 경험입니다. 그렇죠? 어, 차트가 점점 예뻐지는데 보십시오. 이제 어, 저점도 높아지고 고점도 낮아지고 계속 이제 밀집이 되고 있습니다. 캔들들이 이렇게 계속 모이게 되면 이동평균선도 모이게 되거든요. 그 다음에 일목균형표도 모이게 됩니다. 그럼 계속 이게 이제 밀집 대형 이제 모여라 꿈동산처럼 이제 쭉 모이게 되죠. 예, 주가 큰 변동 없이. 그런 과정이 이제 여기서도 뭐 계속 이렇게 모이다가 이평선이 여기 보시면 여기서 계속 캔들과 주가와 이평선과 일목균형표가 계속 모이다가 여기서 한번 툭이 나왔습니다. 그렇죠? 여기서 한번 뭐지? 툭 하고 이제 그러고 나서 완전 시세를 분출했죠. 예, 팔만 원. 예, 여기서 팔만 원. 그러고 나서 쫙 많이 뽑아냈거든요. 요런 과정이 한번 오지 않겠는가. 지금 저도 생각하는 게 어, 셀트리온, 셀트리온 헬스케어가 십육만 원, 십오만 원, 이제 여기 뭐 십오만 원에서 계속 횡보하면서 이백사십일 이평선이 지금 얼마냐? 십육만 원이네요. 십육만 원에서 계속 횡보를 하는 거죠. 삼 개월, 사 개월, 오 개월, 육 개월. 어, 이런 과정. 그 다음에 셀트리온은 한 육만 원 선에서 이제 계속 육만 삼천 원에서 횡보를 하는 거죠. 이백사십일 선을 타고 가면서. 그렇게 이제 횡보를 한 삼, 사 개월 쭉 하고 나면 이제 지치고 지치고 지친 개인 투자자들이 쭉쭉 떨어져 나갑니다. 예, 쭉쭉 떨어져 나가죠. 지치고 지치고 지겹고. 왜 그러냐면, 어, 자본소득 기회비용이 상실된다는 느낌을 받고 있거든요. 그래서 신용이나 뭐 단순히 주식 신용 말고, 어, 주식담보대출이라든지 그냥 개인 신용 담보대출, 개인 신용 대출이라든지 뭐 다양한 대출을 활용해서 셀트리온을 산 사람들은 이자가 계속 나가는 거거든요. 아, 그러면 지쳐버릴 수가 있습니다. 내가 이걸 왜 하고 있지? 내가 지금 은행에 돈을 넣어놓으면 삼, 사 퍼센트, 사, 오 퍼센트, 오 퍼센트, 육 퍼센트 금리를 받고 있는데 남들은 은행 일억 넣어놓으면 오 퍼센트 이자 받고 있는데 나는 지금 오 퍼센트 이자 내가면서 투자 손실을 받고 있어? 여기서 이제 멘탈이 나가버리는 거죠. 심리적인 충격이 와버립니다. 그런 투자 자금들을 계속 털어내는 거죠. 증시도 안 좋지, 뭐 끽하면 안 좋다는 얘기지, 뭐 경기 안 좋다지, 좋은 얘기가 안 들리는 거죠. 예. 그렇게 흔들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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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치게 만들고 지치게 만들고 지치게 만들어서 다 떠나갈 때쯤 악재를 하나 또 꽝 하고 터뜨립니다. 예, 마지막 악재죠. 예. 도대체 이 악재가 어디서 나왔는지도 모르고, 이 악재는 알고 있었던 악재일 수도 있고, 또 생뚱맞게 느닷없이 뭐 루머일 수 있고 소문일 수 있습니다. 그런 게 한번 이제 나오면 저는 이제 거의 아, 매수 타이밍이다 라고 저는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저는 지금 셀트리온과 셀트리온 헬스케어를 꾸준히 이제, 어, 자문을 해왔었는데, 어, 그때까지 한번 볼 계획입니다. 예, 뭐 지금도 그런 과정이라고 저는 생각하고 있고요. 예, 끊임없이 시간이 좀 필요하겠지만, 어, 그 과정이 한번 나와준다면 저도 이제 좀 그때는 분할 매수로 대응을 하는 거죠. 툭툭툭툭 이제 어디까지 떨어질지 모르니까요. 뭐 일시적으로 뭐 하루만 떨어질지 모르니까요. 네, 그냥 하루만 틱 하고 마이너스 오 퍼센트 툭 떨어지고 장중에 회복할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날 갭 상승 출발하면서 그냥 날아갈 수도 있고요. 그런 과정이 너무 저는 많이 봤기 때문에 뭐 장중에 십 퍼센트 푹 떨어지면 솔직히 신규 매수가 하기 힘들죠. 너무 무섭거든요. 도대체 왜 떨어진지 모르니까. 근데 그날 장중에 휙 다 회복하고 그 다음날 또 올라가 버리면 이제 그 가격에 못 사서 안달인 거죠. 예를 들어서 장 시작하자마자 셀트리온이 이유도 없이 오만 원에 시작한다고 생각해 보십시오. 그러면 가지고 있는 투자자들도 불안합니다. 불안하겠죠. 여러분도 지금 가지고 있지만 셀트리온 헬스케어, 셀트리온 헬스케어가 어, 회사가 괜찮다는데, 근데 환율, 환율 영향으로 인해서 앞으로 이천이십삼 년 실적 추정치 뭐 조정 뭐 이렇게 나오면서 갑자기 뭐 이렇게 툭 떨어져 버리면 대부분의 개인 투자자들은 이제 실망을 하면서 던질 수밖에 없고, 신규로 투자하려는 사람들도 무서워지고, 기관 투자자들도 장기적으로 어, 투자를 했지만 로스컷에 대한 부담감이 작용할 수밖에 없고, 공매도꾼들은 신나서 더 공매도 쳐버리고, 이러면 모든 수급들이 다 꼬이면서 버티지 못하고 다 떨어져 나가는 거예요. 그렇게 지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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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치면 그 이후에 이제 주가는 가볍게 가볍게, 이번에 외국인들이 국내 주식시장을 들어올리는데 너무 시-, 가볍게 들어올렸습니다. 지금 뭐 한 삼 조 샀나요? 우리나라 주식시장이 삼 조 사서 십 퍼센트 올렸다. 이건 대단한 거거든요. 이제 개인 투자자도 없고 기관도 없고 악성 매물이 없으니까 그냥 조금만 사도 올라가는 거죠. 예, 질량이 굉장히 가벼워진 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악성 매물들이 싹 사라진 상태거든요. 여기서 어어어 하면 이제 더 갈 수도 있겠지만, 이제 외국인들은 이제 대충 흔들어 보니까 어이구 가볍네라고 이제 느껴지고 있겠죠. 근데 이제 어, 들어올린 다음에 누가 사줘야 되는데 누가 사줄 거냐에 대한 고민에 대해서 답이 없을 수가 있는 거죠. 들어올렸는데 일반 이제 나보다 더 멍청한 사람들, 나보다 더 눈먼 돈이 들어와야 되는데 기관들이, 외국인들이 이천오백, 이천육백, 삼천 올려놨는데 자기네들끼리 계속 사서 올린, 올린 다음에 마지막에 누가 받아줘야지 자기가 탈출을, exit를 할 수 있는데 그 exit 할 수 있는 돈이 지금 예금에 다 꽂혀 있는 거죠. 일 년, 이 년, 삼 년 장, 정기예금으로 돈이 다 묶여 있기 때문에 이 돈이 돌아오지 않는 이상은 얘네들도 섣불리 끌어올리기가 좀 쉽지는 않을 겁니다. 개별주 뭐 한두 개 이렇게 장난쳐서 올릴 수 있으나 시장 전체를 들어올리기에는 굉장히 어, 부담이 될 수밖에 없는 거거든요. 네. 아니면 뭐 미증시가 뭐 아니면 글로벌 증시가 완전히 활황이 된다거나 아니면 투기장이 된다거나 다시 유동성 장세가 된다거나 이렇게 된다면 모르겠으나 뭐 셀트리온도 마찬가지겠죠. 그러니까 지금 셀트리온을 가격을 뭐 십육만 원, 이십만 원, 삼십만 원 이렇게 올리면 어떻게 하겠습니까? 그동안 쌓였던 악성 매물들이 다 쏟아져 나오겠죠. 그러면 그 악성 매물을 받았던 기관이나 외국인들은 그 이후에 사십만 원, 오십만 원 끌어올려야 되는데 그 논리적 타당성, 내러티브 전략을 수립할 수 있는 근거의 어떤 명확한 매수 사유가 부족하다는 거죠. 그러면 이제 걔네들이 바보가 될 수 있기 때문에 지금 이러지도 저러지도 못하는 그런 과정이 될 수가 있는 거죠. 그러니까 뭐 할 수 있는 방법은 계속 횡보시키거나, 그 다음에 두 번째가 저번에 얘기했지만 서장진 회장의 자녀들의 어떤 승계구도를 어, 확립하기 위한 승계작업, 밑밥 작업 뭐 이런 것들이 계속 이어질 수 있는 것 같고요. 그렇게 이제 승계도 다 되고 회사도 이제 안정되고 그 다음에 뭐 신공장 준공하고 추가로 투자 들어오고 뭐 해외 메이저 제약사들이 셀트리온에 대한 인수에 타진하고 뭐 중국 쪽 고령화 사회에 대한 어떤 선제 전진기지 차원에서 셀트리온이 각광받기 시작하는 그런 흐름이 나오는 시점이 되면 또 주가는 또 천정부지 올라갈 수 있는 거거든요. 이제 그런 과정이 왔다 갔다 왔다 갔다 계속 반복하는 거죠. 그게 사이클이죠. 우리가 자전거 타면 사이클 자전거 타면 올랐다가 내려갔다가 올라갔다 내려갔다 하면서 자전거가 걸어가 앞으로 움직이는 거거든요. 그 과정이다라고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예, 뭐 특별한 과정이 아닌 것 같고요. 그 힘든 페달을 계속 밟아야지 평행을 유지하고 결국 그 평행을 계속 유지하다가 어, 체력이 쌓이고 근력이 쌓이면 이제 속도가 올라가게 되고 그 속도가 올라가게 되면 어느덧 이제 산악 사이클이라고 치면 정상까지 올라갈 수 있는 힘이 생기는 거죠. 그 과정이 어, 쉽지는 않다. 예, 굉장히 오랜 시간이 걸릴 것이다. 예, 라는 거를 어, 계속 이제 생각하면서 기회를 이제 타진하고 어, 분할 매수로 접근하고 장기적인 안목으로 바라본다면 어, 그거를 이겨낼 수 있는 이제 힘이 생기는 거죠. 지금 답답하다고 무섭다고 힘들다고 지친다고 포기하고 그냥 제풀에 꺾여, 꺾여버리면 아무것도 남지 않는, 예, 무용지물이 될 수밖에 없는 거거든요. 그래서 많이 힘들지만, 예, 좀 힘들더라도 지치더라도 어, 주식 투자의 메커니즘 이런 것이다. 원래 이런 것이다. 원래 이랬는데 정말 코로나 때는 특수하게 유동성이 폭발하면서 기이한 현상이 일어났으니까요. 근데 또 이제 그런 특수한 유동성이 나오기 위해서는 한두 번 정도의 큰 아픔이 있을 수도 있습니다. 예, 그런 것들까지도 감안을 해야 돼요. 그래서 저도 계속 지금 시장이 움직, 조금 움직이더라도 계속 피프티 피프티, 어, 반반 전략, 반 주식 반 현금 전략을 계속 고수하고 있는 이유가, 시장이 아무리 올라오더라도 주식 매수하지 말고 그냥 지켜보면서 현금을 유지하면서 멘탈을 잡고 앞으로 일어날 수 있는 비상사태를 대비하고, 만약에 좋아지더라도 계속 시장을 관망하면서 내가 가진 자산은 상승하고 현금 자산은 씨엠에이에서 그냥 이자 소득을 받고, 뭐 이렇게 양동 전략, 두 가지 전략을 추구하는 것이 지금 가장 그래도 어, 현명하지 않나, 가장 합리적이지 않나라는 생각으로 지금 계속 생각을 하면서 자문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뭐 앞으로 어떻게 될지는 모르겠으나, 예, 뭐 제가 뭐 맞다 틀리다, 앞으로 맞을 거다 틀릴 것이다 정확하게 백 퍼센트 예측할 수는 없습니다. 그 누구도 주식시장을 예측할 수는 없습니다. 이 칠십억 인구가 어떻게 움직일지는 어, 닭장 속의 닭처럼 랜덤 워크하기 때문에 어, 반드시 어, 그 방향을 예측할 수는 없지만, 그래도 어, 어떤 사냥꾼의 어떤 후각처럼 발자취, 토끼의 눈밭에 나온 그 발자취, 그 다음에 배설물, 그 다음에 뭐 우물, 옹달샘 이런 것들을 잘 파악해서 그들이 모일 수 있는, 그들이 움직일 수 있는 경로를 미리 선제적으로 잘 파악한다면 어느 정도 가능성이 높은 길을 찾을 수 있고 그들을 사냥할 수 있는 어떤 지혜가 생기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아무튼 뭐 계속 끊임없이 주식 투자에 대한 연구와 공부를 이어가야 될 것 같고요. 오늘은 좀 특별히 이런 문구를 좀 남겼습니다. 네. 주식 투자 무리하지 말 것. 주식으로 한 번에 팔자 고치려 하지 말자. 네. 우리가 타고난 팔자는 어쩔 수 없죠. 제가 살아보니까 그런 것 같습니다. 여러분도 사, 이제 앵간히 살아봤잖아요. 그렇죠? 어지간히 이제 살았고. 야, 이 팔자라는 게 참 어렵지만 아닌 것 같지만 또 있는 것 같기도 하고 없는 것 같기도 하고, 내가 내 스스로 내 팔자를 고칠 수도 있기도 하고 어, 고칠 수 없기도 하고 그런 게 있는 것 같습니다. 아무튼 중요한 것은 노력하는 것이죠. 내가 팔자가 더럽더라도 노력하는 것고, 내가 좋아도 노력해야 되고, 싫든 좋든 어, 노력하면서 사는 게 보람된다라는 게 저의 어떤 어, 인생 철학입니다. 예. 저는 안 좋은 것 같아요. 근데 그 안 좋다고 어, 체념하고 그냥 포기해서 그냥 될 대로 되라식으로 사느니, 어, 안 좋은 거 알아. 그럼 뭐 어떻게 하라고? 그럼 계속 안 좋을 거야? 아니잖아요. 어떻게 해야 돼? 이거 노력해야죠. 열심히 해야죠. 열심히 하다 보면 하는 과정에서 보람을 느끼게 되고 즐거움을 찾게 되고 시간이 흘러가게 되고, 그러다 보면 어느 순간 내가 그 한 달 전, 일주일 전, 일 년 전에 느꼈던 그 안 좋았던 시점보다는 조금 더 좋아질 수 있는 겁니다. 근데도 또 안 좋아, 또 안 좋아, 계속 안 좋아. 그럼 더, 더, 더 열심히 해야 되는 거죠. 근데 그 억센 팔자인 사람들도 있죠. 아무리 노력해도 개미지옥에서 나오지 못한다는 느낌을 받는다라고 생각하는데, 에, 그런 경우도 있는 것 같긴 합니다. 진짜 세상에는 별의별 일이 있으니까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용기를 잃지 마시고 노력을 게을리하지 마시고 계속 노력한다면 좋은 결과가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오늘 이렇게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